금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금요일 아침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오신 여러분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주님이 참 많이 기뻐하실 것 같아요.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함께 찬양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 마음에 슬픔이 가득 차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게 되면 주님 그것이 저의 삶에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함께 찬양합니다.
너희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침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때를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강한 심령의 힘을 얻고 주가 언약한 말씀을 기억하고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내가 맡은 일 성실히 행할 때에 주님 앞에서 상 받으리라.
주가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아멘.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어떤 상황에서건 우리가 우리의 삶에 주어지는 십자가들을 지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셔주셔서 우리의 슬픈 마음이 위로받는 일들을 경험할 수 있게, 어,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서 어떤 상황에서 하는 헌신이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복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삶에서 경험해 볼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헌신의 자리로 나아가는, 하나님 손을 들고 걸어가는 우리의 걸음걸음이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정말 아름다운 걸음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능력과 하나님의 사랑으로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좀 짧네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같이 읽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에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하시니라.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이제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시는 모습, 어, 골고다를 향해서 그 언덕을 올라가시는 모습과 그 과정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는 본문입니다. 오늘의 본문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말씀은 이십육 절 요게 하나의 단락을 이야기를 합니다. 차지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이 또 하나의 단락을 이야기하고요. 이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을 저녁, 저녁, 이, 그 저녁이 아니죠. 오전 내내 이 핍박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 빌라도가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놓아줄까 해서 예수님을 많이 때렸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지 않습니까? 이렇게 내가 많이 때렸으니 사람의 생명까지는 취하는 게 좀 그렇지 않겠냐라는 그런 마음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마음에 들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님을 많이 때렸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다른 죄수들보다 예수님께서는 훨씬 더 많이 맞으셨던 것 같아요. 사람이 맞으면 왜 온몸에 힘이 빠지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온몸에 힘이 참 많이 빠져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을 끌고 가다가 마침 시골에서 올라오던 구레네 사람 시몬, 이 구레네라고 이야기하는 곳에서 올라온 이 사람인 시몬이라는 사람에게 십자가를 지워서 예수님의 뒤를 따르게 만듭니다. 이 구레네 사람이 지고 올라가는 십자가, 그리고 예수님이 그 뒤에, 이제 예수님이 그 앞서 올라가는 그 과정 속에서 큰 무리가 뒤를 따르게 되었고요. 그리고 그, 어, 그 큰 무리와 함께 여자들도 함께 따라가면서 슬피 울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여자들을 돌아보면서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해서 울지 마라. 너희와 너희의 자녀들을 위해서 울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시며 왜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울으라고 이야기를 하시는지에 대한 이유를 설명을 해주고 계세요. 그 이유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할 날이 올 것이기 때문이다. 임신하지 못하는 여자는 복되다. 아이를 낳지 못한 태는 복되다. 젖을 먹이지 못한 가슴은 복되다. 그때의 사람들이 산에다 대고 우리 위로 무너져 내려라 하고 언덕에다가 대고 우리를 덮어버려라 하고 외칠 것이다. 사람들이 살아있는 푸른 나무에도 그렇게 하는데 말라버린 나무에는 어떻게 할지 상상이 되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올라간 언덕에는 다른 죄수 두 사람도 사형을 받으러 예수님과 함께 끌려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이야기가 이제 오늘의 말씀이 누가복음 우리가 읽은 말씀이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십자가를 지워서 끌고 갑니다. 십자가를 지워서 끌고 간 이유는 이제 십자가형이 확정되었기 때문이지요. 사람들이 이 예수를 내게 내가 놓아주겠다라고 이야기하는 빌라도의 이야기를 거절하고, 그때 당시 유대의 지도자들은 사람들을 선동을 해서 바라바를 대신 놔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선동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에 이 본디오 빌라도가 졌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랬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형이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워 예수님께 십자가를 지워서 끌고 가고 있는 상황이었죠. 이미 예수님께서는 밤이 맞도록 오랜 시간 동안 가시관을 쓰고 계셨고, 그리고 채찍에 많이 맞으신, 맞으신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몸과 마음은 아마도 기진맥진해 있는 상황이었겠죠. 그래서 아마도 십자가 굉장히 무거웠을 거거든요. 여러분, 일단은 먼저 십자가라는 것이 이 십자가 모양을 그대로 지고 올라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 십자가 모양을 그대로 지고 올라가는 것은 아니고 그 나무 하나를 지고 올라가는 거였어요. 왜 십자가 위에 보면 이렇게 세로로 돼 있는 나무 있잖아요. 그렇죠? 그 세로로 돼 있는 나무는 그 골고다 언덕에 그냥 그대로 늘 꽂혀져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그곳으로 올라가는 사람은 자기의 죄를 지고 올라간다라는 의미로 자기가 이제 못 박히게 될 그 가로목, 가로의 나무, 그거를 자기의 등에다가 지고 올라가야 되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이 십자가를 진다라는 건 그 나무를 진다라는 이야기와 동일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몸과 마음은 기진맥진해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이 나무, 이 무거운, 얼마나 나무가 무거웠겠어요. 그 무거운 십자가를 제대로 지고 가지 못하고 비틀거리다가 자꾸 쓰러졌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였겠죠. 아마도 로마 군인들은 시골에서 올라오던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는 사람을 붙잡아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고 가게 만듭니다. 여러분, 시몬의 입장에서 보면 정말 날벼락 같은 일이 아니었겠습니까? 그렇죠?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는 사람, 이, 이 사람에 대해서는 이후 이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성경에 전혀 나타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궁금증을 가지고 이런저런 해석을 시도하곤 했었습니다. 일단 구레네가 어떤 곳인가 하면, 구레네는 지금의 북아프리카에 있는 리비아, 리비아에 있는 도시 중에 하나가 바로 구레네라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러니까 시몬은 이 구레네라는 지금의 리비아 출신의 유대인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잠깐 예루살렘에 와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유월절에 뭐 이 사람이 크게 이 유대교에, 유대교에 헌신을 했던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요. 유월절이고 사람들이 다 모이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예루살렘이라는 곳으로 그냥 관광을 왔었던 그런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가복음에서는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이를, 시몬을 어떻게 표현하나 하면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누가복음 말씀보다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지요. 그러니까 알렉산더와 루포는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는 참 잘 알려진 사람들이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왜냐하면 이, 이 구레네 사람이 시몬을 이렇게 표현을 할 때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 시몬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때 당시 사람들은 아마 알렉산더와 루포가 누구인지는 너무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로마서 십육 장에서는 사도 바울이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라고 인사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그러면서 루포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다 라며 이 루포의 어머니를 굉장히 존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마가복음의 루포와 로마서의 루포가 동일인이라면, 똑같은 사람이라면 구레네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갔다가 거기에 감화를 받아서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그의 아내와 아들들까지 예수님을 믿고 초대교회의 큰 인물이 되었다라는 가정이 가능한 겁니다. 물론 가정이지만 만약 그것이 사실이라면 이것은 억지로 진 십자가로 인해서 그의 가정에 큰 은혜가 임했던 사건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역사적인 증거가 될 수 있는 거지요. 이처럼 시몬은 억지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고 갔습니다. 마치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떨어지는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어쩔 수 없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고 갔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도 각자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우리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를 것인가 그렇지 않을 것인가라는 것을 우리가 좀 선택해야 되는 자리에 놓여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늘상 그냥 좋은 일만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는 우리가 치러야 할 대가도 존재하는 거거든요.
어떤 대가를 치러야 하는 걸까요? 뭐 어디 가서 순교하고 이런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내 성향과 맞지 않은 행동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누구를 향해서 그렇게 해야 될 때가 있나요? 브이아이피를 향해서는 그렇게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나하고 마음이 맞지 않아서 평소 같으면 그냥 아유 안 보면 되지 이래야 되는, 이렇게 할 수 있을 만한 사람들도 그분들에게 예수님이 들어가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그 마음으로 인해서 평소에 나의 성향과는 다른 그런 행동을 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세상의 중심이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되는 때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삶의 이 습관이 그렇지 않고 나의 삶의 전통이 그렇지 않고 세상도 내가 이 세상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그렇지만 우리의 삶의 중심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입니다 라는 것을 고백해야 되는 때도 있습니다. 나와 내 가족을 넘어서 공동체와 이웃을 사랑하고 어, 생각하고 또 사랑해야 되는 곳까지 이를 수도, 이르, 이르, 이르러야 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요즘에는 나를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내 중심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가족들조차도 나의 생각에 얽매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내가 아니라 공동체와 이웃, 내 가족을 넘어서서 정말 목장 공동체와 교회 공동체, 그리고 이 온 세상에 있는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이 세상의 공동체를 생각하고 사랑해야 되는 곳으로 걸어가야 하는 때도 있습니다. 여러 유혹과 핍박을 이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살려고 힘써야 되는 때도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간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이 마이너스가 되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지요. 손해보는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드는 때가 왜 없습니까? 그렇지만 그럴 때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살려고 힘써야 하는 이런 십자가를 우리가 져야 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져야 되는 우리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삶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걸어가는 그 길을 예수님께서 함께 걸어가시겠다고 약속하셨기에 이 길의 끝에서 우리가 영광의 주님을 뵐 것이라는 사실을 믿기에 우리가 쉽지 않은 이 길을 가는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을 믿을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날마다 주님 앞에서 결단하면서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내 주님이 우리와 함께 걸어가시기에, 내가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고 있지만 내 뒤에 주님께서 같이 걸어오시기에 내가 지금 어떤 상황 속에서든 어떠한 환경 속에서든 내 주님을 위한 십자가를 지는 바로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복된 삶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거지요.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걸음을 뗄 때에 감사하게도 이제는 주님께서 우리의 짐을 같이 져주시겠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는 십자가는 헌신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주님의 소원을 향한 헌신, 우리 주님의 마음을 향한 헌신. 우리가 그러한 길로 걸어갈 때 우리의 의도가 어떻게 되었건, 우리의 시작이 어떻게 되었건 모든 헌신은 내 주님 앞에 복된 곳으로 걸어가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헌신의 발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디뎌낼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복을, 우리, 우리들의 삶에 일어나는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을 조금씩 조금씩 더 경험하게 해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내 주님 앞으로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는 그 한 걸음 담대하게 걸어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십자가를 지고 언덕을 오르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뒤로, 그리고 십자가를 진 이 구레네 사람인 시몬 뒤에서 비틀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뒤로 수많은 무리들이 따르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떠들썩한 환호를 받으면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셨던 것이 겨우 나흘 전이었습니다. 이 나흘 동안에 예수님의 처지는 너무도 많이 급전직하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게 되지요. 어떤 사람들은 단순히 호기심으로 모여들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중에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슬퍼하는 오늘의 말씀에서 여인들도 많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여성들이 예수님을 좀 더 많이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것은 그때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인 것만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녀들에게 예수님 자신을 위해서 울지 말고 그녀와 그녀의 자녀들을 위해서 울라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죠. 이 무슨 말일까요? 이전에도 몇 번 예수님이 말씀하셨듯이 이것은 예루살렘에 닥쳐올 환난을 예언하고 계시는 겁니다. 주 칠십 년에 예루살렘이 멸망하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그렇죠? 그때 닥쳐올 그 환난이 얼마나 큰지 아이를 낳지 못한 사람들이 차라리 복되다라고 이야기를 할 것이고, 산들이 자기 위로 무너지라고, 다시 말하면 내가 그냥 죽고 싶다라고 이야기할 정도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지요.
근데 삼십일 절의 말씀은 좀 어렵습니다. 삼십일 절의 말씀에 푸른 나무와 마른 나무의 이야기는 해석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이것은 아마도 예수님이 당시에 유행하던 속담을 인용하신 게 아닐까라고 추측해 보기도 하지요. 보통은 죄가 없는 나도 이렇게 고난을 당하는데 죄가 있는 예루살렘은 얼마나 끔찍한 일을 당하겠느냐라는 정도로 해석을 하고는 합니다. 저도 그 정도로 해석을 하면 맞는 것 같아요. 아무튼 예수님께서 여기에서 하신 이 예언대로 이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후 약 사십 년 정도가 지난 뒤에 예루살렘은 주후 칠십 년에 로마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 멸망당합니다. 오 개월 정도의 포위로 인해서 수만 명이 굶어 죽었고 성에서 달아나려고 했던 사람들은 로마군에게 잡혀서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되었습니다. 결국에 이 사람들이 그렇게 유대인들이 그렇게 자랑하던 이 예루살렘 성전도 완전히 불에 타게 되었고 많은 시민들이 그때 당시에 로마의 그 건축물들을 건축하는 노예가 되었습니다. 어떤가요? 예수님의 이 슬펐던 예언이 실현된 바로 그 순간이 되는 거지요. 이처럼 예수님을 거절한 예루살렘이 맞이했던 끔찍한 환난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끝까지 거절할 때 우리에게 어떠한 미래가 나타나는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경고해 주는 것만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그것이 더욱 두려운 날이 되겠지요. 우리는 이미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 아닙니까? 그치요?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의 유산으로 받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와 가깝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일수록 그분들이 예수님을 끝까지 거절하게 될 때 당할 수 있는 그 환난이 얼마나 큰가라는 것을 한 번쯤 돌아보는 시간이 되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감사하게도 하나님의 은혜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 내 마음에 하나님이 부담이, 부담을 주시는 그 사람들도 이 생명의 길로 좀 초대해야 되는, 초청해야 되는 일들이 우리의 삶에 좀 필요하겠습니다. 함께 하나님의 잔치의 자리에 좀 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을 향해서 가지신 두 가지의 소원, 우리는 그것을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나오는 것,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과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 이 두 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소원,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구원을 얻게 되는 바로 이 하나님의 소원, 영혼 구원하여 제자 양육하는 길로 걸어가는 이 하나님의 소원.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하나님의 소원 앞으로 오늘도 한 걸음 걸어가 볼 수 있는 주님의 사람이 되어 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우리의 마음에 좀 더 깊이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던 그 은혜가 너무나 커서 커서 내 주님 앞에 어떤 삶의 순간이 오더라도 주님 앞에 헌신하기로 결단해보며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을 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예수님을 끝까지 영접하지 못하는 사람에게 벌어졌던 이 예루살렘이 받았던 이 아픔들을 우리가 생각하며 그분들에게 우리 주님을 전하는데 오늘 하루의 시간을 좀 사용해 볼 수 있는, 그렇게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 드리기 위해 오늘도 우리의 한 걸음을 좀 걸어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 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같이 한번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에 응답해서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죠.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 아, 시몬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껍질로 지는 십자가를 지나 하나님께서 그 과정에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얼마나 하나님 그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주셨으니 사랑하는 주여, 주님께서 은혜 더하여 주시고 주셔서 언제나 어디서나 무엇을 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 정말 그곳에서 가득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사랑하는 아버지, 아버지께서 주시는 은혜와 주시는 능력을 계속 이루어주셔서 제가 주님의 은혜의 자리로 주셔서 하나님, 이제는 저희 제가 하나님 들어갔던 그 들어오지 못해서 하나님 정말 아프고 힘들어하는데 정말 우리 인생의 마지막 죽음을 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분들에게 하나님 주님 마음을 갈 수 있게 하시고 저의 시간이 드려지게 하시고 사랑하는 주님이여, 그분들에게 주님을 전하는 일에 저의 시간을 좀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들인데 내가 너무나 내 마음이 가까운 사람, 하나님, 그 주님을 알지 못해서 죽음의 길로 걸어가는 하나님이 주시는 지금을 경험해 볼 수 있는 하나님, 주님이여, 그들의 우주를 하나님 앞에서 주님께서 도우시고 함께 하여 주시고 저에게 주님의 사랑을 주시고 저희를 주님의 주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힘도 있게 하시고 허락하시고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십자가가 우리의 삶에 얼마나 큰 은혜가 되었는지 모릅니다. 주님, 그렇게 주님께서 이미 져주신 십자가, 하나님이여, 그것을 이제는 주님과 함께 저희가 지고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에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좀 다르게 살아야 되는 삶의 과정 속에 하나님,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발걸음을 더욱 들여볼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또한 그러한 과정 속에 우리 주님의 소원, 정말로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의 소원에 우리의 삶을 헌신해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걸어가 볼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그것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커다란 이 복을 우리의 삶에 가져오게 되는지를 좀 경험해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다 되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